기록의 무서움을 잊지 말것. 춘추전국시대 제후 가운데 역성혁명의 칼날을 받고 쓰러진 군주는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사기, 춘추좌전, 전국직 등 다양한 사료를 종합해본 결과 무려 삼십육 명의 제후가 추출되었다. 아, 책 소개를 안 했네요. 어쩐지 고전이 읽고 싶더라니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김훈종이라는 분인데 아, 상당히 수준이 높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새로운 것도 많이, 저도 뭐 웬만큼 알만큼 다 알잖아요. 뭐 동양 철학이라든지 중국 역사 뭐 거의 저도 뭐 남들한테 꿀자 수준인데 새롭게 아는 되게 사실이 좀 많이 있어요. 논어 해석이라든지 이제 뭐 춘, 춘추란 책에 대해서도 그랬고, 예. 춘추전국시대를 따져보면 워낙에 나라도 많았고 기간도 길었으니 어떤 의미에서 삼십육 명이라는 숫자가 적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당시의 시대 환경과 사회 인프라, 계급 제도를 비춰볼 때 서른여섯 명이라는 숫자는 결코 녹록지 않은 결과물이다. 역성혁명을 너무 당연시 여기던 시대 사, 시대상을 사료에서 엿볼 수 있다. 아, 근데 한국, 대한민국은 더 많네. 짧은 시간에. 예. 악사광이 진나라 도공을 공손하게 모시고 있었다. 도공이 묻는다. 위나라 백성들이 군주를 축출했다는데 이건 너무 심하지 않은가? 악사광이 말했다. 사광이죠, 사광. 사광으로. 이 사람은 맹인이었어, 보면은 시각장애인. 근데 대단한 게 이 사람은 음악만 듣고도 전쟁이 질지 안 질지 알아. 이 사람. 나라가 망할지 안 망할지 아는 사람이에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거의 도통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사실 눈을 찔렀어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가 서편제에 보면은 딸, 딸을 억지로 그 눈멀게 시키잖아요, 아버지가. 근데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자기 그 눈을 희생하고 그, 이거는 음악을 하려면은 민감해야 되잖아요, 소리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시각이 이제 방해가 되니까 그렇게 한 거죠. 네. 아무튼 뭐. 악사광인데 어쩌면 쫓겨난 군주야말로 정말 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좋은 임금은 선한 자를 상주고 악한 자에게 벌을 줍니다. 백성을 자신, 자식처럼 양육하고 하늘이 만물을 품, 품듯 품어주며 대지가 만물을 껴안듯 안아줍니다. 백성은 군주를 부모처럼 받들고 받들며 사랑하고 해와 달을 보듯 우러르며 천지신명을 섬기듯 정성을 다하고 천둥번개가 칠 때처럼 두려워합니다. 그러니 어찌 감히 내쫓을 수 있겠습니까? 무릇 임금은 신을 모시고 백성이 우러르는 존재입니다. 만일 백성의 삶을 곤고하게 하고 신을 섬기는 제사를 거르면 백성이 절망하고 사직에는 주인이 없게 됩니다. 그렇게 만드는 임금을 장차 어디에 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제거하지 않고 어찌하겠습니까? 춘추 좌절 인용이네요. 이분 참 대단하네요. 춘추좌전은 사실 인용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 저 책에도 거의 없잖아요. 별로.
이거라면 춘추좌전이 어려운 책이에요. 이제 제가 그 어렵다는 거 단점을 들면 주자 있잖아요. 그 사람은 벼슬 못 해가지고 책만 그 쓰고 막 그 펴낸 사람이잖아요. 근데 춘추에 대해서는 주자가 못 썼어요. 왜 그렇겠어요? 어려우니까 좀 그랬겠죠. 물론 이제 거기에 본받을 만한 게 없고 막 너무 역사가 적나라하게 하면 안 좋잖아요. 또 이게 아까 임금 쫓겨난 게 삼십육 명이라는데 그런 것들을 다 기록하면은 보, 모범이 될 수가 없죠. 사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예. 하늘은 백성을 몹시 사랑합니다. 그러나 어찌 한 사람이 백성들 위해서 방자하게 굴고 악행을 일삼아 백성이 하늘과 땅으로부터 받은 천성을 잃게끔 만들겠습니까? 결코 그렇게 놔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왕이 시에 대한 의견을 묻는데 일개 악사가 당당하게 대꾸리를 한다. 백성의 생활을 궁금케 하는 임금은 더 이상 임금이 아니다라고. 그러면서 악사광은 악사광이라고 해석하는 게 맞죠. 왜냐면 사광이라고 하면 그 스승사자가 꼭 성씨 이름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이분이니까 표현을 굉장히 잘하는 거죠. 예. 알기 때문에 하는 거죠. 보면은 이 직업인 걸 알고 사광, 보통은 사광사광 하죠. 뭐 그냥 아는 사람들은 넓을 광자일 거예요, 이 사람 이름이. 역성혁명은 천명이라고 단언한다. 왕은 하늘과 백성 사이의 매개자일 뿐이라는 철학이 내재되어 있다. 중간자가, 아니, 중개자가 중간에서 바뀌면 얼마, 잘못하면 얼, 얼마든 바꾸면 된다. 혁명은 명, 하늘의 명을 바꾼다는 것이다. 천황을 무조건적으로 절대시하는 일본에서 그래서 혁명이 존재하지 않는다. 좀 그래서 좀 낙후됐죠, 일본이란 게. 확 엎어버려야 될 필요도 있는데, 근데 한국은 너무 막 이렇게 지나치게 막 이렇게 엎어요. 또 한국도 문제가 있어요, 진짜. 맨날 촛불 들고 어, 저항하고 권력에. 저는 근데 뭐 일본보다 한국이 낫다 생각하는데 사회 혼란이 좀 극심하죠. 한국 같은 경우는 맨날 그 광화문에서 데모하고 있고 저기 나라가 어, 저기 서초동에서 집회하고 있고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국력 낭비잖아요. 그러면 경찰도 동원돼야 되고 너무 뭐 본인 뜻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건 뭐 저는 뭐라고 하지 않지만 저도 뭐 두 집회 다 안 가지만 좀 그런 것들 좀 있죠. 예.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기꺼대야 유신이 있을 뿐이다. 사실 그 메이지 유신도 보면은 천황이 한 게 아니에요. 메이지가 그때 그 자기 아버지가 죽고 아버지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열여덟 살인가 즉위했는데 걔가 뭘 알아가지고 그 유신을 하겠습니까? 이용당한 거, 유신 세력에 의해서 이용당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냥 그 들러리 쓴 거죠. 예. 그리고 그 아버지는 독살당했잖아요. 사실 반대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냥 허수아비 노릇하는 거죠. 사실. 예. 그냥 메이지 유신이라고 한 것도.
역성혁명 사상이랑 맹자가 주창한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춘추전국시대에 이미 도, 백성을 도탄에 빠뜨리는 왕은 더 이상 왕으로서 존재할 수 없다는 사상이 사회 전반에 걸쳐 만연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 월든 그 호숫가에서 그 오두막 짓고 산 사람이죠. 하버드 나와서. 그때도 뭐 잠깐 얘기한 것 같아요. 이분 되게 좋아해요, 이분을. 네, 김훈종님은. 네, 월든 되게 좋아하죠. 시민 불복종 개념과도 서로 통하는 바가 있다. 커트 보니컷은 제오 도살장에서, 그러니까 이분 참 똑똑해. 저는 뭐 이런 책 처음 들어보네요. 예, 이런 문장을 남겼다. 하느님, 저에게 바꿀 수 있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평온한 마음, 제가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꿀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언제나 그 둘의 차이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춘추전국시대, 저는 이거, 이거 맥아더 장군의 기도를 알고 있는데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이거. 예. 근데 이분 아마 맞을 거예요, 보면은. 맥아더 장군은 이제 인용을 했다고 생각이 되는데, 하여튼 뭐. 춘추전국시대는 이미 민초들은 마음속에 지-, 지니고 있었다. 본인 것이 그대, 그토록 갖기 원했던 용기와 지혜를. 근데 우리나라 좀 선동돼가지고 그게 좀 문제죠. 보면. 용기는 있는데 지혜는 없는 것 같아요.